안녕하세요, 영만든 정하림입니다. 이번에는 소니의 새로운 미러리스 카메라 알파 육천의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딱 봤을 때 전반적인 형태 자체는 넥스 시리즈와 그렇게 크게 달라지진 않았어요. 그래도 인상은 굉장히 달라졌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 그립부의 디자인이 바뀌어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원래 기존 넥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카메라 몸통하고 이 그립 내려오는 이 부분이 일직선으로 쭉 이어져 있어가지고 좀 밋밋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, 이번 알파 육천 같은 경우에는 소니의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인 알파 세븐처럼 이렇게 한 개의 그 계단처럼 층이 생겼어요. 그래서 굉장히 그 각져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, 거기에다가 이 그립부도 이 검은색의 고무 그립을 더 씌워서 투톤 컬러를 만들어서 인상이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리고 그립부가 블랙이라서 그런지 원래 실버 컬러의 카메라는 이 블랙 컬러의 렌즈를 장착을 하면 굉장히 좀 뭔가 어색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, 이 녀석은 그립부가 검은색이니까는 이렇게 검은색의 렌즈를 끼워도 별로 이렇게 별 이질감이 든다, 뭔가 좀 이상하다라는 느낌은 잘 안 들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이번 알파 육천의 컬러 배치하고 선택은 굉장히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은, 어, 일단 카메라 앞부분에는 뭐 E mount 렌즈를 낄 수 있는 마운트랑 이백, 이천사백삼십만 화소의 크롭 센서, 그리고 이 마이크가 스테레오 마이크가 이 앞에 달려 있는데, 원래 대부분의 카메라는 이 카메라 마이크가 이렇게 윗부분에 달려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. 근데 이 녀석은 앞에 달려 있는데 어차피 피사체는 카메라 앞에 이렇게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카메라, 이런 마이크 배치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히려 더 잘 된 것 같아요. 음, 옆면을 보면은 어, 외부 단자들이 있는데 뭐 충전이나 데이터를 옮길 수 있는 마이크로 유에스비 단자하고 외부 기기를 연결할 수 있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여기 이렇게 플라스틱 커버로 보호되어 있습니다. 후면을 보자면은 뭐 전자식 뷰파인더, 삼 인치의 구십이만 화소 디스플레이, 뭐 이렇게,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, 뭐 나중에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하고, 뭐 플래시 버튼, 메뉴 버튼, 뭐 저희 조리 있고, 사방향 multi selector 버튼, 뭐 재생 버튼, 커맨 그 뭐야 커스텀 버튼 있고요. 뭐 동영상 버튼 있고, 그리고 윗부분을 보자면은 그 multi selector shoe랑 저기 내장 플래시, 그리고 모드 다이얼, 조작 다이얼, 셔터 겸 저희 전환 버튼, 그리고 커스텀 버튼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.
음, 그리고 여기 그립부를 보면은 여기 엔에프씨가 있어가지고 엔에프씨 기능이 있는 스마트폰이나 엠티 그 뭐야 타블렛 피씨를 갖다 대면은 무선 연동을 아주 쉽게 연결할 수 있도록 여기 되어 있습니다. 밑부분을 보면은 뭐 삼각대 소켓이 있고요. 스피커가 여기 있고, 어, 배터리하고 그 메모리 카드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일단 조작부가, 어, 요즘 나오는 소니 카메라가 다 그렇지만은 이게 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다 몰려 있습니다. 그래서 카메라를 사용을 할 때 이 엄지손가락 하나만으로도 카메라 대부분의 조작부를 다 컨트롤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, 이래서 카메라를 사용할 때 한 손은 렌즈를 조작하고 한 손은 카메라를 조작하게끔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컨트롤 환경을 만들어 주더라고요. 그리고 이, 이런 형태의 플래시는 임의적으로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올려서 바운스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의 플래시를 갖고 있는 카메라를 갖고 있다 라고 하면 꼭 한번 이렇게 플래시를 올려서 촬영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어, 일단은 잠깐만 한번 렌즈를 한번 새로 나온 일육오공 표준줌 렌즈를 한번 껴보죠. 아, 이뻐요 디자인. 이번 알파 육천의 제 첫인상은, 어, 굉장히 최소한의 변화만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이끌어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네요. 특히나 이 그립부의 디자인 변화가 그런 것 같은데, 이렇게 미묘한 굉장히 미세한 것 같은 변화만 줬는데도 이 카메라의 전반적인 인상이 많이 달라지게 만들어가지고 전 개인적으로 이번 알파 육천의 이런 디자인 변화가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